자, take them for granted 할 때 얘는 당연시 여기다라는 뜻이죠. 이 them은 위에 있는 요놈입니다. 그 다음에 function과 are가 병렬이죠. 복수 동사. Like는 전치사로 쓰인 거라 뒤에 명사를 쓰고요. 얘는 alike로 쓰면 틀립니다. alike 뒤에는 명사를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대 뒤에는 완전해야 되는데 얘가 자동사 처리가 된 것은 완전하죠. in을 제일 뒤로 돌려도 되고요. 아니면 in which를 그냥 where로 바꿔도 동일합니다. 이걸 넘어갔는데 요놈이 주어고 동사는 단수. 다음 seem like 명사죠. seem은 자동사라 수동태가 안 되고요. 주격관대와 동사는 현재 분사인 influencing, ing로 바꿔도 동일합니다. 얘도 동일하겠죠. coming으로 해도 됩니다. 얘는 전치사 플러스 관대라 뒤에 완전한 거고요. 얘도 where 정도로 바꿔도 되고 그게 아니면 그냥 in을 which는 여기 두고 in을 여기다 돌려도 됩니다. 그때 뭐 in을 뒤로 돌리면 which는 that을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목적격 관대가 되니까 그건 얘도 동일한 거죠. That we live in 해도 됩니다. 또 목적격 관대는 생략도 가능하니까 그냥 we live in 해도 되겠죠. 여기도 we eat in 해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목적격 관대가 생략이 돼 있죠. use의 목적어가 없습니다. that이나 which 얘가 주어 1번, and 다음에 주어 2번에서 복수 동사입니다. 자, 어법은 출제 가능하고 서술형 낸다고 하면 이쪽 그리고 여기 전체를 뭐 내도 괜찮습니다. 네, 내용도 한번 볼게요. 다중감각, 다중경험이라는 건, 다중감각의 경험이라는 건 중심적 부분입니다. 우리 일상의 삶에서요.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런 다중감각의 경험들을 당연시 여겨요. 심지어 특히나 우리의 감각이 정상적으로 기능할 때요. 혹은 교정이 될 때 정상으로, 안경 같은 도구로 정상으로 교정이 될 때, 그걸 당연시 여긴대. 그러나 면밀한 조사는요, 어떠한 것에든 심지어 가장 일반적인 경험에도요, 면밀한 조사를 해보면 드러냅니다. 놀라운 다중감각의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게 주제문이죠. 고려해보세요. 예시가 시작됩니다. 먹는 경험을요. 일반적 식사를 먹는 경험을. 그 경험은요, 보일 겁니다. 일상적 경험, 일상. 그러나 그 경험은 융합이에요. 감각들의. 우리가 처음 먹죠. 눈으로요. 그러나 우리는 또한 노출됩니다. 무수히 많은 감각적 신호들에 영향을 주는 우리의 먹는 경험이에요. 음식 질감이나 맛이나 냄새 같은. 그리고 그 경험은 거기서 끝나는 건 아니죠. 심지어 소리도요. 오는 둘 다에서 오는 건데 분위기에서 오는 소리. 우리가 먹고 있는.
네, 분위기에서 오는 소리, 우리가 먹고 있는 분위기에서 오는 소리, 그리고 상호작용, 음식과의 상호작용, 씹는 거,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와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줍니다. 우리가 먹는 경험에 영향을 줍니다. 이거 둘 다니까 잠깐만, both A and B가 돼야 되는데 식사하는 상황이랑 우리가 먹고 있는 그리고 식사에 사용되는 얘와 얘 둘 다인 건가? 도구와의 상호작용. 아, 아니네요. 자, 얘 하나 both from 주어를 두 개로 봐야겠네요. 네. 뭐 그게 엄청나게 중요한 건 아닌데 사실 그거를 몰라도 의미는 다 이해가 되니까. 지금 both가 있는 거라 both A and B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소리 이렇게 합시다. 이걸 정리해서 얘부터 여기까지를 다 꾸며서 얘를 주어 하나라고 합시다. 그러면 both 이게 A고요. and 다음에 뒤에 B가 되면 되니까. 근데 뭐 coming으로 바꾸는 거 이런 건 동일해요. 해석하면 심지어 소리도요. 우리가 먹고 있는 분위기에서 오는 소리와 그리고 상호작용에서 오는 소리, 음식과 씹는 소리, 우리가 먹을 때 사용하는 도구의 소리 같은, 도구의 상호작용 같은, 씹거나 도구의 그런 상호작용에서 오는 소리가 있잖아. 달그락달그락 뭐 접시 소리 이런 것들. 그런 소리가 우리 먹는 경험에 영향을 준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네, 내용을 다시 한번 크게 정리해보면 다중감각의 경험이라는 게 일상의 중심인데 근데 그걸 너무 당연시 여겨. 정상으로 기능할 때 그런 안경 같은 거 써서 정상이 되면. 근데 면밀하게 조사해보면 엄청난 다중 감각을 드러내주는데 먹는 여기 빈칸 뚫어줬습니다. 이 문장. 얘도 좋아요. 먹는 거 일상적 경험이겠지만 실제로는 감각들의 융합이에요. 퓨전. 여기다 빈칸 두는 게 좋겠죠. 처음에 눈으로 보잖아, 음식을. 그 다음 다양한 감각 신호에 노출이 되는데 우리의 먹는 경험에 영향을 주는 거. 음식 질감, 냄새, 맛, 냄새 같은 거. 거기서 멈추지 않아. 소리도 있어, 소리. 심지어 소리. 그 먹는 분위기에서 오는 소리랑 그 다음에 음식과의 상호작용과 사용하는 도구와의 상호작용에서 오는 소리. 그것도 먹는 경험에 영향을 줘. 그러니까 주제문은 경험, 감각으로서 평범한 경험이라는 건 감각이 다양하게 쓰여서 융합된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니까 대의 파악은 다 가능하고요. 애초에 순서였기 때문에 삽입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그 정도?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